안녕하세요. 운정힐스테이트 아파트 단지 내 상가에 위치한 현대힐 부동산입니다. 편한 시간에 들러주시면 정성을 다해 상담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곳은 경기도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운정 아파트입니다. 감각적 디자인의 외관이 돋보이며 동간거리가 넓어 조망권을 해치지 않으며 각종 편의시설에 학군까지 갖춘 힐스테이트 운정 아파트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먼저 힐스테이트 운정 아파트는 총 이천구백구십팔 세대 총 이십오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운정 아파트의 주차장은 주차 대수 삼천육백이십칠 대, 세대당 일 점 이 대로 백 퍼센트 지하 주차장으로 되어 있으며 지상은 자연 친화적인 공원으로 되어 있고 늦은 귀가에도 주차 걱정할 일 없으며 전기차 충전소가 있어 멀리 갈 필요 없이 충전 주차할 수 있어요. 그럼 천천히 힐스테이트 운정 아파트의 단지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단지를 걷다 보면 곳곳에 넓은 단지 광장이 눈에 띄는데요. 공원처럼 조성되어 있으면서 다른 단지와 틀리게 입주민이 잔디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배려했다고 하네요. 다른 아파트는 출입금지라고 되어 있는데 힐스테이트 운정은 잔디공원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다고 하니 따뜻한 날씨에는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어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연못 및 분수대와 넓은 공원 주위로 이어지는 산책로 및 단지 쉼터가 많이 있어 가벼운 산책 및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입주민 편의시설도 너무나 완벽한데요. 대단지인 만큼 커뮤니티 센터가 세 군데로 나뉘어져 있어 원하는 공간을 자유롭게 이용 가능한데 작은 도서관이 있고 키즈카페 및 맘스카페와 돌봄센터가 있는 커뮤니티 센터가 있으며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피트니스 센터와 골프 연습장 등 운동시설이 갖춰져 있고 단지 내 배드민턴장이나 운동시설이 설치되어 있어 다양한 문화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단지 내 상가에는 지에스마트 및 편의점 등 여러 업종이 입점되어 있으며 단지 앞으로도 학원 및 병원 등 여러 업종이 입점해 있는 대형 상가가 주변으로 많이 있어 도보로 이용이 편리합니다. 특히 이 단지는 아이들의 교육 여건이 상당히 좋은데요. 단지 내 어린이집 및 유치원이 있고 커뮤니티 센터에 돌봄센터가 있어 어린아이들을 케어하기 편하며 단지 바로 옆으로 산내초등학교와 운정고등학교가 있어 아이들의 등하교가 굉장히 안전하답니다. 산내중학교도 도보 십 분 이내로 가까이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주변으로 유해시설이 전혀 없어 교육 여건이 상당히 좋은 단지입니다. 주변 정보로는 홈플러스와 각종 은행, 그리고 아동전문병원인 코키아병원과 기대플러스병원이 도보 오 분 이내 위치해 있고 일산백병원도 차량 이십 분 이내에 있어 위급 상황에도 빠른 도착이 가능하고 롯데프리미엄 아울렛 차량 십여 분, 파주 출판단지 및 심학산이 차량 십오 분 이내에 위치해 있는 문화생활권으로서는 최고의 단지입니다. 교통정보로는 단지 앞에 M버스 정류장이 있어 서울 중심 지역으로 이동이 편하고 제이자유로로 차량 오 분 내로 이동해서 일산 및 서울로 빠르게 진입할 수 있으며 운정역 경의중앙선까지 차량 십 분 이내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 이천이십사 년 유월경 파주에서 서울역, 삼성역을 직결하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A 노선 운정역이 단지에서 도보 십 분 내에 개통 예정인데요. 지티엑스 노선이 개통되면 서울 강남까지 삼십 분 이내로 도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최고의 교통호재라 할 수 있습니다. 대표 면적별 정보로는 아래와 같이 구성되어 있어요. 시세 정보 및 자세한 정보는 하단의 더보기를 클릭해서 꼭 보세요. 힐스테이트 운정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운정힐스테이트 아파트 단지 내 상가에 위치한 현대힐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 찾고자 하시는 매물을 꼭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